여행 갈까?
오늘은 여행을 가는 날입니다. 휴가를 진짜 일 년 만에 쓰는 것 같아. 지금 짐을 대충 바리바리 싸놓고 아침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수고 많았다.
수고 많았어.
너 자식.
그리고 Moa의 방학입니다.
귀여워. 오늘은 저희가 있는 곳에서 한 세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으로 내려가서 하룻밤을 지낼 건데, 거기는 와이너리가 되게 많은 곳이어서
마가렛 리버라는 곳으로 갑니다.
헐크는 뭐 어디 가는지 모르지. 괜히 피-, 피곤하기만 하고. 그지 헐크? 헐크는 싫어하는 것 같아 여행.
집이 최고지 뭐.
집구석에, 집구석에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래 헐크?
가을이 오면
피부색 가을 톤?
웜, 웜 가을톤? 술 가을톤?
우리 헐크 뷰티 톤? 지금 저는 여기 내려와서 올리브 팜에 가서 올리브 오일을 좀 사려고 가고 있거든요. 마가렛 리버가 와인도 유명한데 지중해성 기후여가지고 올리브도 유명해가지고 저번에 여기서 올리브오일 샀더니 진짜 마트에서 산 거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향이 좋더라고요.
네.
크, 나무들 대박적. 조용아,
첫 번째 도착지인 올리브 팜에 왔어요.
조용아 이거 먹어봐. 이거 너 물에 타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그래?
이거 한번 먹어봐. 블루베리 식초거든? 먹어봐.
이거 이렇게 찍어서? 뭐가 맛있었어?
난 얘. 얘 살라고.
한번 먹어볼까?
그래도 남쪽으로 내려오니까 조금 파릇파릇하다.
음. 휴가 좋아?
휴가 짱 좋아.
저는 물을 먹습니다.
드라이버기 때문에 물을 먹어야 돼. 내일은 너가 마셔. 먹어.
드셔보세요.
이거, 이건 소스 뭐야?
Very good이에요.
여기가 진짜 조용한 데여가지고 너무 좋다.
이게
그치?
음, 주변 보여봐.
주변에 뭐 아무것도 없긴 한데 이런 데를 원했어. 아, 이렇게 돼 있다.
아, 여기 이름이 있다.
농장에 왔더니 이렇게 계란 organic egg를 팔고 돈 넣어두라고.
<laughs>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 귀엽네.
어.
하이크, 일로 이사 올까? 무슨 무서운 무서운 소리 하지 마라. 이사는 그만 왔으면 좋겠다. 똥이 너무 많아. 똥이야 그냥 바닥이 다. 야, 이거 안 밟을 수가 없겠다. 어떠세요?
고즈나?
캠핑장 오랜만이다.
이렇게 저렇게 해놓으니까 진짜 좋다.
음,
완전.
여기는 진지를 구축하셨고.
아유, 여기 사람들 많으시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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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늬가 약간 특이해.
나방 종류지. 나방.
어. 그려놓은 것 같아.
젖었네. 젖어서 못
야, 무슨 약간 인도 전통 문양 같은. 여기에 식용유가 없어서 소고기 기름으로 어찌어찌 해결했습니다. 계란은 결국 아마 후라이를 못하고 삶아서 먹어야 될 것 같네요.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뻗었어?
어, 갑자기.
너무나 피곤한 것?
음, 막 피곤하대.
재밌는 게 있어.
어. 뭐야? 쉣!
두 마리야. 지금 등, 등 맞대고 있어. 한 마리 작은 거, 한 마리 큰 거.
언제 들어온 거야, 얘네가?
몰라요. 겁나 무섭다, 야.
아까 있었나?
아니, 아까 없었어.
아까 막 근데 소리가 났거든.
아니, 아까 내가 이거 물로 다 이렇게 했잖아. 그, 너무나 피곤해?
너무나 피곤이지.
너무나 피곤해? 아침 산책을 나왔습니다.
거의 약간 비주얼 캠핑 비주얼이네.
캠핑하고 있으니까.
우리, 우리가 여행 와서 예쁜 적이 있었나?
평상시에는 있었어? <laughs>
그래도 평상시에는 조금 뭐 찍어 바른 적도 있고 이러지만.
저희는 자연인으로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짐도 거의 없고,
맞아. 옷도 맨날 똑같은 것만 입고.
음, 속옷만 챙겨왔어요.
헐크 짐이 제일 많아.
음, 맞아. 헐크짐이 진짜 많았지.
응.
헐크는 어제 밤에 너무 피곤했는지 아저씨처럼 코를 골면서 자더라고요.
아, 귀여웠지 뭐야.
그 소리에, 그 소리에 깼어.
귀여웠지 뭐야. 드디어 덩치 맞는 애들 둘이 왔다.
음, 헐크야, 너, 헐크야 너무 빠져.
색깔 다 뭐야?
색깔 다 뭐야?
너가 있을 곳이 아니야.
그치? 야, 이게 완전
음. 돼지 아니야?
너 돼지다, 돼지. 너, 어? 너 너무 돼지야.
그러니까 뭐가 이렇게 신났어? 따뜻해? 따수비야?
왜 여행을 올 때 책을 가져와서 책을 읽는 사람들을 되게 신기했었는데 나이가 들었나 저희가 그렇게 돼버렸네요. 여행 와서 책 보니까 어때?
좋아. 아주 여유롭고.
그래?
음.
사실 우리는 맨날 여행 오면은 저녁 때 술 한 잔 먹고 아침에 느긋하게 일어나서 맛있는 거 먹고 약간 이게 다였는데 어제 진짜 거의 처음 아니었을까?
어제는, 음, 어제는 술도 안 먹었지.
우리가 여행을 수없이 갔으면서 와이너리에서 나는 술 먹었어, 한 잔.
근데 저녁 때 집에 와서 고기 구워 먹으면서 술 안 먹은 거는 처음이지.
맞아, 맞아.
그리고 불멍을 때렸지.
음. 불멍이 많이 중독적인 것 같아요. 지금 거의 아무것도 안 하고 불만 보고 지금 다섯 시간 정도를 어제 저녁이랑 오늘 아침에 소비한 것 같은데? 이번 여행의 새로운 발견은 나는 방화범 재질이다. 다 태워버리는 거 너무 좋다. 싹 다 태워버리고 싶다.
타고 있는 걸, 타고 있는 걸 바라보는 것도 좋고.
<laughs> 어.
난 뭐야, 방화범 방관죄 재질이야?
원래 캥거루들이 낮에는 잘 안 나오는데. 어머나, 저기 캥거루스. 캥거루스 안녕. 오리백숙 팔아야 될 것 같은 view의 호숫가에 왔습니다.
야, 여기 카누.
여기 이런 거 타면 재밌겠다, 날씨 좋을 때.
음,
오. 이, 이 모양이 딱 할슈타트에 있는 집들 같아.
음, 음,
여기 이렇게 한 채씩 이렇게 되게 럭셔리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평화롭다.
음. 약간 산정호수 같이
음.
좀 높은 지역이었는데 호수가 이렇게 있어요. 하루 만에 더 초췌해진 것 같은 느낌?
어쩔 수 없어. 여행은 원래 그런 거야.
음.
호주 여행은 원래 그런 거야.
색깔이 화려해.
호주의 정말 야생동물이란. 이, 이, 이런 게 왜 나와 갑자기? 이런 새가 여기 왜 나와? 갑자기. 갑자기 제가 왜 돌아다녀 여기? 주차장에? 새?
색깔이 되게 화려해.
색깔이 잘 안 보이는데 제가 지금 거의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이 왼쪽이.
파리 색깔?
<laughs> 어, 똥파리 색깔.
어, <laughs> 똥파리 색깔. 확실히 남쪽으로 내려오니까 파릇파릇해졌어.
물창.
어. 남쪽으로 내려오면 조금 숲 같은 느낌이고 북쪽으로 올라가면 더 사막 같은 느낌이고.
음, 음.
그치?
어, 그거 뭐야? 그거 왜 꼈어?
딱 좋다. 엄마 허리 아작나서 좋으니까 이렇게 가라.
<laughs> 왜, 왜 딱 꼈어?
<laughs> 딱 편하다.
<gasps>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자리, 자리 딱 잡았네?
야, 여기야?
어, 여기네. 이렇게 편한지 몰랐다.
건, 건드리지 마.
딱 좋다, 지금. 아주. 나무가 갑자기 두꺼워졌어.
음, 여기는 게임 맵이 바뀌었어요. 나무들이 갑자기 또 커졌습니다. 와, 물 색깔이 미쳤어. 와. 헐크, 뭐 보면 알아? 밖에 뭐가 있어?
너무 좋아.
와이너리에 또 왔습니다. 아이고, 여기 예쁘다. 와인 tasting 지겨워 죽겠다.
그만 좀 해라. 술 좀 그만 먹어.
그만했으면 좋겠다.
Caps at twenty sixteen? At least one.
Don't tell anybody else. Block five, Cabernet, two thousand eight.
Black five cafe. Oh, twenty. 여기 뭐냐? 어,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다. 너무 크다.
여기 바다는 또 엄청 멋있어.
우와. 우와, 진짜 대박이네.
아니, 좀 다른 행성 같아.
음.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저 멀리 저 약간
이게 바다 같지 않지, 지금 사진으로 보면.
어 저기 절벽, 절벽도 되게 멋있고.
바다.
아니, 모래사장이 <laughs>
여기까지 어떻게 걸어가냐? 한 십 킬로미터 될 것 같은데.
저거 언제 가냐? 야, 모래사장이 왜 이렇게 커? 대박이네. 다른 강아지 친구가 있다. 그 친구 있다. 따따따 따.
야, 여기는 바다를 보러 오는 게 아니라 진짜
친구가 있어. 흑구야, 여기 진짜 짱이다, 그치? 이게 물이 빠진 건가? 야, 바다가 보이지도 않아. 저기 있는데. 헐크, 너무 신났어? 완전 신나? 공 가져올 걸 그랬다. 어때?
좋아. 한번 갔다 갔다.
첨방첨방 첨방첨방. 요게 딱이지? 파도도 안 치고. 찬방찬방. 아이고. <laughs> 궁금하다. 궁금하다. 겁난다.
다다다다다 다다다다
예쁘네. 저기야, 저기서 view가 보이겠다.
다다다다. 헐크 뭔지.
야, 여기 fireplace 왜 이렇게 좋아?
그니까 우와, 바다 보여 저기.
뒷마당 무슨 일이야, 재훈아?
야, 진짜 대박이다.
뭐야?
방이 몇 개야?
야, 재밌겠다.
길 잃겠다. 우리 둘이 쓰는데 지금 침대가 몇 개야?
내가 몇 개야?
여기도 또 있고.
홀리 동전이야?
여긴 또 어디냐?
이사 온 거야?
여긴 또 어디냐?
이사하면 또 싶어?
저녁을 맞이하는 올바른 준비 자세 어떻습니까?
좋아요. 추운데 아주 쌀쌀한데 이거 먹으니까 너무 좋네.
여행을 와서. 그치, 쌀쌀한데 국물이
음. 헐크는 그냥 있는 존재 자체로 귀여워. 헐크, 안 일어나? 지금 딱 좋아? 응?
꼼짝도 안 해.
꼼짝도 안 할 거야? 아니야, 한 발짝도 못 움직인다.
쌀쌀해, 그치?
응, 쌀쌀해.
갑자기 다른 나라 온 거 같고.
카트만두 같은 거 보이면 하나 들어가가지고 지금 뭐 하나 사야 될까 봐.
<laughs> 하나 들어갈래? 지금 여기가 너무 추워서 약간 사람들 파카 입고 다녀요.
응, 옷을 잘못 가져왔어. 아, 내가 그 잠바를 딱 가져왔어야 되는데 까먹었어.
헐크
귀염둥이, 귀염둥이.
헐크.
저기 이렇게 산이 보이는 게 너무 예쁘다. 아이고,
걸어봐봐. 이게 들릴지 모르겠는데 뽀드득거려요.
저 너무 귀엽지 않아? 윈드?
그러게. 친숙한 말들이잖니.
그렇지.
또 이런 프로젝트 코스트에 관심이 많아? 와,
헉, 멋있다. 저거 되게 멋있다.
그러게.
야, 바다 색깔 진짜. 물 진짜 파도. 그치?
음.
약간 미래도시 같은데?
그러게. 저 하나는 스탠바이인가?
점심은 이 집에 어제 저녁을 먹은 베트남 식당에서 그 추천해준 식당에
추천해준 식당. 맛집이다.
진짜 맛있다. 화덕 피자이고요.
음.
무슨 양고기가 들어간 파스타.
음.
쫄겨. 한번 싸.
보라, 뭐 해도 되진 않네.
뭐 보여?
어?
뭐 보여?
여기 조준 그게 있어.
그래?
어.
방어범 재질 아니고 전쟁범 재질이네?
이거.
확실히 역사는 재미없어?
응.
윈드 팜이 더 재밌어?
응.
아,
되게 영화에 나올 것 같은 뭔가 그런 느낌이네.
뭔가 그치, 가을 느낌이 많이 나는.
어, 가을이 너무, 너무 가을이네. 오늘은 집에서 요리를 해먹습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추운데 밖에서 헐크를 데리고 먹을 수가 많이 없을 것 같아서 생선이랑 어제 샀던 화이트 와인이랑 다 까서 오늘 숙소에서 먹으려고요.
음, 삼 일 만에 술을 먹, 먹는데 나는. 맞지?
나는 매일 먹었는데. 야, 향 진짜 좋다.
음, 여행 와서 이렇게 술 안 먹은 거 처음이야.
응. 모닝 뿌뿌찌노 먹는 날. 밀크 foamer가 있어가지고 밀크 foaming을 만든 다음에 헐크에게 헐크
푸푸치노.
뿌뿌찌노.
거의 대륙 횡단을 하듯이.
약간 진짜 호주의 땅 같은 산이 일도 없고 어디를 둘러봐도 산은 없어.
호주 경찰 클래스. 헐크가 좋아하는 감을 사러. 헐크, 단감 사러 왔어. 단감.
단감 사러 왔다. 단감.
단감이 있을까?
살면 좋은 점. 농장에서 감을 살 수 있다.
과연 헐크가 좋아할까? 근데 맛있긴 맛있어.
진짜 맛있더라. 진짜 잘 돼.
단감은 한국에서 먹는 거랑 거의 똑같은 것 같아.
응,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 맛 까먹고 있었다.
돌아왔어, 계절이? 맛있어? 당연하지.
맛있어?